예, 여러분, 계속해서 로이드 존스의 진정한 기독교 제11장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사도행전 제2장 강해인데, 그죠? 우리 한국교회에 참 여러 가지 중요한 그 가르침을 전해주고 있어서 조금 그 상세하게 이 설교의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먼저 요 11장의 제목이 빵을 떼며입니다. 그죠? 요 사도행전 2장 41절에서 42절 말씀, 이 42절 말씀 지금 그 길게 설교를 하고 있죠. 먼저 우리가 8장 9장에서 그죠? 이 사도의 가르침의 그 중요성을 살펴봤습니다. 그리고 앞에서는 이 서로 교제하고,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이제 떡을 떼며, 이건 성찬입니다. 그죠? 이 부분을 살펴보고, 그 다음에 다음 동영상에서 이 기도하는 거, 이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로이드 존스가 이 설교 시작하면서, 그죠? 먼저 이 교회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앞에서도 이미 이 사도행전 2장 강해 자체가 전체적으로 이 교회의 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보니까 이 교회가 어떤 역할을 하며, 그죠? 특별히 이 현대 세계에서 이 교회가 나름대로 경시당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언급도 하고, 교회가 과연 얼마나 중요하냐 한 것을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. 여기서도 이 세상에 가장 그 필요하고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결국은 교회의 메시지다. 그죠? 교회야말로 이 세계의 문명을 이끌어 왔다. 이것을 한번 강조하면서 교회를 다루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앞에서 이미 다루었던 것, 그죠? 사도들의 가르침 먼저 살펴봤고, 지난 시간에 교제를 살펴봤고, 이제 가제는 이 떡을 떼는 것을 꾸준히 계속했다. 이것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. 그랬을 때 여러분, 이렇게 이제 이 교회의 교리와, 그죠? 이 성례 이야기인데, 그죠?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교인들이 금방 그 반대한다, 이런 것을 예상하면서 로이드 존스는 반론 검토를 굉장히 그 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죠. 먼저는 뭡니까? 이 이 무신론이 뭐 교회의 전통, 성례, 뭐 교회 자체를 반대하는데, 그죠? 그러면서 이 현대인들이 어쩔 수 없이 무신론을 가지게 되었다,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만 이미 뭐 시편 14편에서, 그죠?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, 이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, 그죠? 뭐 그 이미 3000년 전에 이 무신론이 이렇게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또 존재한다, 그죠? 그래서 현대인들이 이 무신론을 주장하지만 그것은 뭐 학식이 발전이 되어서, 그죠? 그렇다기보다는 결국 어리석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. 이것을 또 한번 언급하면서 시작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본론을 시작하면서 이 전반적으로 이 빵을 떼는 일, 이것이 곧 성찬식인데, 그죠? 이거에 대해서 길게 이 설명을 해 나갑니다. 그러면서 이 본론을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, 그죠? 이 현대인들의 그 문제, 그죠? 이것이 곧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데서 생긴다, 그죠? 그래서 뭐 우리가 그렇다면은 뭐 현대인들이 어떻고, 그죠? 이 새로운 것을 살펴보기보다는 오히려 이 사도행전 2장을 다시 그 공부해야 된다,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오늘 말씀에서 이 빵을 떼는 일, 우리말로 뭐 떡으로 번역하지만, 그죠? 이 떡을 떼는 일이 있는데 이것은 곧 성찬식을 뜻한다, 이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 그죠? 이 초대교회에서는 아직까지 많은 경우 뭐 성전 앞에서도 뭐 했지만, 그죠? 교인들이 교회 건물이 없었기 때문에 이 교인들 각자의 집에서 모여서 함께 식사하고, 그죠? 그래서 이 빵을 떼는 일이 식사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. 식사 끝 무렵에, 그죠? 이 특별한 순서를 가지면서 한 사람이 빵 하나를 떼어서 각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, 그죠? 또 포도주는 큰 잔에 아마 잔 하나에 부어 가지고 사람들이 뭐 그 잔을 계속 돌려가면서 마시는 이런 특별한 순서를 가졌는데 바로 성찬식이라는 거죠. 예, 여러분, 그러면은 이 성찬식을 행하는 이유가 뭡니까? 그죠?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, 첫 번째 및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것을 명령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뭐, 그 대표적으로 고린도전서 11장 25절에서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.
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명하셨기 때문에 성찬식을 우리는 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 뭐 다 아시겠지만 그죠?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찬식 제정하신 거 그죠? 유월절 만찬 후에 이 배신 당하기 전에 그죠? 이 그 마지막 유월절 만찬 석상에서 이 엄숙한 명령을 주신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랬을 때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이것을 하나의 명령으로 주셨느냐, 그죠? 로이드 존스는 교리를 보존하기 위함이다. 그죠? 이 교리가 뭡니까? 그죠? 결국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야 되는 것인데, 그죠? 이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는 것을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거죠. 이 성찬식은. 그랬을 때 이 성찬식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야 된다. 이 교리를 가르치기 때문에 이 교리가 제대로 보존되기 위해서는 이 성찬이 시행이 되어야 된다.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여러분, 우리가 알고 있지만은 유니테리언 교파나 이런 데서 또 어떤 뭐 학자들, 어떤 목사님들은 그죠? 예수님의 인간성, 예수님의 어떤 그 도덕만 강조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나 그렇게 예수님의 인성, 도덕성만을 강조하는 설교를 하고 성찬을 하는 것은 이게 자가당착이라는 거죠. 이 성찬 자체가 예수님의 그 신성, 그죠? 그 참 주님이 되신다. 그분이 참으로 자기 자신을 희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참 구원주시다. 인성을 훨씬 어떤 넘어서 있는 그 구원자로서의 사역을 완수하신 분인데, 성찬에서 이제 그걸 가르치는데 설교에서는 그걸 가르치지 못하고 그저 한 인간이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성찬에서 예수님의 그 구원자 되심을 중시하는 이 성찬의 내용과 이 맞지 않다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성찬을 명하신 그 두 번째 이유로는 교회의 연합 때문이다. 그죠? 특별히 이 사도행전에서 그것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, 그죠? 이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의 그 문제, 이 분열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 방안 중에 하나로서 또 이 성찬을 강조한 것이 있다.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예, 여러분, 그러면은 이 성찬식의 그 두 번째 이유, 그죠? 로이드 존스는 이 제자들이 주님과 주님께서 나타내신 것을 상기하기 위해서 주님의 만찬을 지켰다. 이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미 그 명령에 그것을 지적하셨죠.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, 기억하라, 상기하라, 상기하라는 말이죠. 그죠? 이것을 말씀하셨던 것을 로이드 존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랬을 때 그러면 우리가 상기해야 되는 것의 그 내용이 뭐냐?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그 행동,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시다, 이다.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습니까? 그죠? 이 성찬이 사실은 기독교의 그 핵심 교리를 선언하고 그것을 상기시켜 준다는 거죠. 그죠? 어떻습니까? 그죠? 인간이 어리석어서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이 죄의 상태, 타락의 상태에 있습니다. 그죠? 그런 인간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이 근본적인 메시지를 성찬이 상기시켜 준다는 거죠. 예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 성찬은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하는 것이다. 그죠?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말씀이죠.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라. 그죠? 예, 여러분, 이 성찬식을 행하는 이 세 번째 이유는 이 성찬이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말씀은 이미 고린도전서 이 11장 26절에 이미 제시가 되고 있죠. 그죠? 이 성찬식을 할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라. 앞에서는 그 예수님을 상기하는, 그죠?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그 하나님의 구원 행위를 상기하는 것이 하나 있고, 여기서는 특별히 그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라, 선포하는 것이라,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데 로이드 존스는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
여러분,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음을, 그죠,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다. 오히려 그것이 구원의 능력이 된다. 그죠? 이거는 참 놀라운 반전이죠. 그죠? 모두들 이 죽음을 숨기고 또 그것이 어떤 명예로운 죽음이 아닐 때는 그것을 또 덮어두고 싶습니다. 그죠? 그러나 제자들은 오히려 그리스도의 죽음을 숨기지 않고 구원의 능력이 된다, 이렇게 선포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로이드 존스가 뭐 전반적으로 잘 보여주는데, 그죠? 이 그리스도의 죽음이 대속물로서의 죽음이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화목제물로서의 죽음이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 주시고, 그죠? 우리를 죄로부터 이 구원해 주신 것이다. 그리고 성찬이 바로 예수님의 그 죽음, 그죠? 대속물과 화목제물로서의 죽음을 가르치는 것이다. 이것을 전해야 된다. 선포해야 된다. 가르쳐야 된다. 이것을 로이드 존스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성찬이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, 그죠? 이 그리스도의 그 대속물로서 화목제물로서의 죽으심, 그죠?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시기 위해서 죽으신 것, 이것을 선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 시행하고 중시해야 된다. 이것을 가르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예, 여러분, 이 로이드 존스가 이 성찬을 행해야 하는 이유로서, 이유 세 번째로서 이 성찬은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하는 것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앞에서는 이 제자들이 그 주님의 죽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구원의 능력으로 선포했다. 이것을 살펴봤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유가 주님께서 이 죽으심으로 흘리신 그 피가 새 언약을 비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성찬이 중요한 것이다. 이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성찬 관련 말에서 특별히 그리스도께서 그 흘리신 피가 새 언약의 어떤 표시다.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죠.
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제 자기의 죽음으로 이제 새 언약을 세우셨는데, 그죠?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이 새 언약을 세워주셨어요. 그런데 이 새 언약에 로이드 존스는 그리스도의 피가 더해짐으로 해가지고 그 언약을 비준했다. 그 언약이 참인 것으로 도장을 찍고 봉인을 한 것이다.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 성찬을 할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다. 그죠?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그것을 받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? 그죠? 예수님께서 죽으셨습니다. 그죠? 특별히 이 피를 흘리시며 죽으셨습니다. 그죠? 그러나 그 피는 뭐를 의미합니까? 새 언약을 비준해주는 이 도장이었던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성찬을 받은 초대교인들은 어떻습니까? 그죠? 그리스도께서 그 새 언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, 그죠? 또 나아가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들을 계속 지켜주고 계신다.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신다. 그죠? 그 포도주가 그 새 언약을 비준한 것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것을 또한 그 기쁨으로 받을 수가 있었다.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예, 이제 마지막 이 결론과 권면에서는, 그죠? 다시 한번 로이드 존스는 이 초대교회 교인들, 그죠? 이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다. 그죠? 서로의 집에 모여서 떡을 떼고 그리고 이 성찬을 하면서 주님의 그 죽으심을 선포했는데 그 죽으심이 곧 구원의 능력이고, 그죠? 또한 나아가서 그때 예수님께서 그 흘리신 피가 바로 새 언약을 비준한 것이다. 우리가 이제 이 새 언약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사람이다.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성찬을 나누면서 바로 뭡니까? 이 성찬 자체가 이미 어떤 그 죄사함을 확실히 그 보증해 주는 것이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죄사함 받은 것에 확신하면서 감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로이드 존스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 교인들을 권면하면서 마치는데, 여러분 이 사도행전 강해설교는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전도 설교입니다. 그죠? 교인들 중에 상당수 이 불신자들도 있고 초신자들도 있는 상태입니다. 그죠? 또 뭐 교인들이라고 해도 어떻습니까? 그죠? 굉장히 그 권면하면서 도전을 주는 말로서 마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이 성찬을 참 기뻐합니까? 그죠? 감동이 됩니까? 그죠? 사실 우리가 이 성찬의 의미를 제대로 안다면 감동되고 정말 그 이 전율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. 뭐, 그죠? 그렇게 감동이 된다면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고, 그죠? 그리고 아무쪼록 이 성찬에, 그죠? 놀라운 복음이 있습니다. 그죠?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를 지시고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신 이 놀라운 구원 행위가 여기에 녹아 있는 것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뭐 강하게 이것을 믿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지도 않고 그 사실을 그렇게 강하게 설명하면서 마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여러분 여기까지 로이드 존스의 그 진정한 기독교 제 11장 이 떡을 떼며 혹은 이 성찬 부분 이렇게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